자, 안녕하세요. 도기안입니다. 자, 명절 잘 보내셨나요? 명절이 이번이 이제 설 명절이죠. 설 명절에 특히 유난히 겨울에는 많이 이제 추웠는데요. 저는 이제 딱히 어디 간 데는 없고요. 토요일 날이죠. 토요일 날은 이제 아산을 잠깐 내려갔다 왔어요. 원래 이제 스파레주를 아산에서 해야 되는데, 이번엔 너무 춥다 보니까 이제 이게 얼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있는 스파레주 식기 같은 경우도, 아산에서 하지 못하고, 서울 본사에서 했었죠. 그래서 어저께가 아니구나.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토요일 날 이제 내려가 봤는데 막 물이 막 쏟아진 거예요. 동파가 돼가지고. 근데 이제 그 동파가 된 걸 그럼 어떻게 알았냐. 우리가 이제 거기에 CCTV가 있어요. 그 다음에 텔레캅이 있거든요. 텔레캅이 이제 그 물이 떨어지는 것의 움직임을 간파하고 감지하고, 그 현장에 나가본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은 텔레캅이 좋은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돈은 좀 들어도 물이 이제 쏟아져 가지고 몇십만 원, 몇백만 원어치 나오는 것보다 낫죠. 우리가 이제 미리 발견할 수 있어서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동파가 됐는가 했더니 5층에서 동파가 됐어요. 제가 이제 내려가서 그 뭡니까? 단꼬라고 표현하나요? 이제 수전이 있죠? 옥상 물탱크. 그쪽에서 물을 틀고 밑에서 이제 설비 팀장님이 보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이 어디를 새는가를 봤더니 5층에서 새고 5층에가 물이 막 고여 있고 제 방이 3층인데 3층에도 이렇게 침대 옆에가 도배지가 물이 좀 젖어 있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층에 왜 샜냐 이렇게 봤더니 이 추운 겨울날 영하 18도 17도 하는 날을 한겨울을 5층의 좌우의 그 복도의 창문이 다 열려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사람을 잘 써야 되겠구나, 나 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도무지 알 수 없는 장소에서 사고가 터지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것은 언젠지는 모르지만 언제부터 열려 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은 확실한 건 겨울에 5층에 열려 있었다는 거죠. 저는 늘 문단속을 강조하지만 밑에서 또 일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는 모양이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사태가 맞이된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한겨울에 이제 창문을 다 열어놔 버리면 당연히 배관은 그 겨울에 그 영하 17도, 18도에 그대로 직면하게 되죠. 왜냐면은 아산은 산 꼭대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서울 도심보다 조금 더 춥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터져버렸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는 것은 경매 편견, 오랜만에 녹음하는 것이죠. 자, 경매는 재수없는 집이 나온 것이다. 자, 명절 잘 보내셨으니까 다시 또 경매 공부에 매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컨설팅 할 때부터도 늘 겪었던 소리 중에 하나입니다. 재수없는 집이 나온다. 이런 얘기들을 늘 합니다, 사람들이. 한번 읽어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또 어떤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한다. 경매시장에 나온 물건들은 다 재수없는 물건들이다. 망해서 나온 것들인데 그거 사봤자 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예 경매 투자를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잘 살아보려고 머리를 쓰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혼자 이 집은 재수없는 집이기 때문에 안 사야 돼 라고 생각하고 말면 되는데 그렇게 자기 혼자 멈추면은 자기만 왕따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감염시킵니다. 그래서 그 감염시켜서 나만 안 하는 게 아니고 너도 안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럼 그 상대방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가? 그렇진 않다. 그냥 혼자 안 하기엔 외로우니까 너도 하지 마. 요 정도 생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자들을 상담하다 보면 이런 케이스를 자주 봅니다. 남편이 투자를 하려면 부인이, 부인이 하려면 남편이, 자식이 하려면 부모가, 부모가 하려면 자식이, 친구가 하려면 친구가 꼭 투자를 방해합니다. 서도 비빌 언적이 있어야 한다는 우리의 속담처럼 독불장군은 없는 법이죠. 즉, 혼자 잘나서 성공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나 매우 힘든 여정이라는 말입니다. 누군가 도와주는 것이 있어야 성공한다는 말이 되겠죠. 네. 그렇다면 재수없는 집이란 말은 어디까지가 맞는 말일까요? 아마 독자 여러분도 맞아, 재수없는 집이란 말을 들어봤어. 투자로 경매를 선택하는 것은 찬성인데 그래도 신혼집을 장만하거나 중요한 집을 마련하는 것은 경매 투자는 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제가 자주 예를 드는 그 친구가 이제 결혼을 했을 때 경매를 한다는 것을 그 와이프는 알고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신혼집을 경매로 살려고 하니까 재수없이 왜 경매로 사느냐라고 얘기를 했던 거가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때 이제 있는 편견 중에 하나는 새 집을 사야 된다라는 새 집에 대한 꽂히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새 집에 들어가서 4, 5년 살면 다시 헌집 되죠. 그러니까 새 집은 당연히 감정평가나 이런 것도 좀 셀 것이고, 헌집은 감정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저렴하겠죠. 그러니까 어차피 몇 년 되면 헌집 되는데 이 헌집과 새 집을 나눠놓고 새 집을 고집하다 보면은 경매 물건에서 투자할 게 별로 없어요. 경매 물건 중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새 집은 거의 없거든요. 그죠? 거의 없는 편에 속하죠.
자, 그런 거와 마찬가지다 이게. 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말을 하기를, 야, 넌 경매를 배웠는데 그 투자금으로 네 집을 장만하지 말고 경매로 사고 나머지 돈을 굴리는 게 어떠니? 그랬더니 와이프가 이거는 재수없는 집이다. 헌집을 왜 들어가냐라고 우리의 인생의 새 출발을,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을 들었어요. 그때 제가 직감적으로 야, 니들 참 생각이 힘들게 산다 라고 스쳐 지나갔던 생각인데 정말로 돈하고는 크게 인연 없이 살다 가는 걸 제가 봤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보면은 그렇죠. 돈을 벌고 싶으면 돈하고 관련 있는 어떤 행동과 어떤 언어 습관을 길을 들여야 되는데 돈하고 관계없는 어떤, 저는 돈하고 오히려 돈을 발로 차버리는 그런 형태의 언변을 갖고 있는 거죠. 행동도 그렇게 하는데 돈이 어떻게 붙겠습니까? 잠깐 붙었다가도 떨어지죠. 자, 그럼 하나하나 생각해 봅시다. 채권자, 채무자, 법원, 낙찰자 중에서 <clears throat> 재수가 없는 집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채권자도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았다면 어렵게 경매를 진행하지 않고 웃으면서 돈을 받을 수 있을 텐데 라고 그렇게 못했으니 재수없는 집에 돈을 빌려준 거라고 생각할까요? 그렇죠. 은행이 돈을 빌려줄 때 아예 재수없는 집에 빌려줬네 라고 생각할까요? 은행은 어차피 돈을 받거나 못 받거나 돈을 받거나 경매치거나 둘 중에 하나가 은행의 주 업무이기 때문에 이걸 재수없는 집이라고 인식하진 않죠. 그냥 아, 사고 났구나 정도. 그럼 여러분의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기스가 나면, 접촉사고가 나면 아유 재수없는 차네 라고 생각을 합니까? 그러면 한 10년 타다가 10년 때까지는 사고가 안 나는데 11년째 사고가 나면 이 차는 애초부터 재수없는 차인가요? 아니면 11년째부터 재수없는 차가 되는 건가요? 그것도 좀 묘하죠. 그러니까 재수가 있다 없다가 참 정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하기가 어려운 재수인데 또 쉽게 말해서 가난뱅이들은 또 이런 결정을 쉽게 잘합니다. 이거는 재수 없다, 재수 있다 이렇게 쉽게 잘합니다. 통상 내가 이 집에 들어와서 잘된 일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주로 채무자다. 채무자 입장에서는 이런 말을 할 수도 있다. 물론 모든 채무자가 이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사고 났을 수 있으니까 사업하다 보면 안 될 때도 있잖아요.
돈을 빌렸거나 내가 능력이 안 돼서 못 갚으면 집을 팔아서라도 갚아야 한다는 책임의식이 있다면 당연한 일로 받아들일 것이다. 통상 책임의식이 없는 사람들이 재수없는 집에 들어왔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자신이 잘못해서 생긴 일을 엉뚱한 곳으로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은 꼭 주변 사람에게 피해를 주기 마련이며 그런 자세는 성인으로서 취할 자세가 아니다. 이건 어리광에 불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10살 이짝저짝 할 때 어리광은 이해가 되지만 뭐 나이 40, 50대 가지고 어리광 피우고 남의 핑계 대는 것은 없어 보이죠? 없어 보이죠? 자, 일단은 남의 빚을 갚지 않아도 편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는 것이 현실이므로 분명 괴로운 일이 생길 것이다. 그렇다고 아무 이유 없이 누가 강제로 집을 뺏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네요. 일단 채무자는 자신의 생각과 달리 벌어지는 현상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경매로 매각되는 물건이 재수없는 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낙찰자는 어떻습니까? 낙찰을 꿈꾸는 경매 투자자 여러분의 생각에서 보면은 이 집이 재수없는 집입니까? 경매시장에서 가장 이익을 취하는 사람이 낙찰자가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죠? 낙찰자는 어찌됐든 경매로 나온 물건에서 돈을 1,000만 원이라도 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입에서 재수없는 집이라는 말이 나오면 그 사람은 또라이인 거죠. 자, 여러분도 경매 투자로 돈을 벌고자 하는 생각에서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닙니까? 즉, 가장 횡재를 하는 사람, 가장 횡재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말로, 머릿속으로 또는 생각으로 재수없는 집에 투자하는 거 아니야? 신혼집을 왜 경매로 사지? 남의 집을 빼앗아서 우리에게 좋은 일이 생기지는 않을 거야. 등의 생각을 하는 것은 표리부동한 행동이 아닐 수 없다. 예. 경매를 아예 안 해버리면 되죠. 제가 그 경매를 가르치지만 이런 사람들한테는 경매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차피 생각이 이런 생각을 가져서는 경매에서 성공할 수 없거든요. 경매에서 성공하려면 경매에 흠뻑 빠져야 되고 경매를 많이 좋아해야 되는 것이죠. 많이 좋아하지 않으면 결혼도 하지 마라. 요게 맞는 생각 같아요. 나이가 돼서 한다. 몇 년 사귀었으니까 한다. 그거는 결혼이라는 것을 너무 깃털처럼 가볍게 여기는 행동에 불과하다. 결혼을 깃털처럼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 결과가 좋지는 않겠죠. 저도 경험을 해보면 그 결혼이라는 게 인륜지 대사인데 우리 사회에서는 너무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 자체가 없습니다.
신기하게 없어요. 그냥 어디 그 대학교 시험 봐서 수능 볼 때 원서 지원할 때는 보면 온 집안이 들러붙지 않습니까? 엄마가 붙고 아빠가 붙고 형제들이 조언해 주는데, 그거보다 100배 더 중요한 결혼 같은 경우를 할 때는 주변에서 뭐 흔히 말하는 입시 설명회를 한다든가 뭐 이런 거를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그냥 생전 처음 태어나서 처음 결혼하는 입장에서 아무런 조언 없이 그냥 혼자서 감정적으로 결정을 해버리게 만드는 문화가 우리나라의 결혼 문화죠. 만약에 대학교 수능에 그 지원하듯이 결혼이라는 것을 그 정도의 온 가족의 대사로 보고 계속 그 입시 설명회도 다니고 그 다음에 이제 원서를 접수할 때 선생님한테 상담받듯이 돌아다니면서 한다면 절대로 실패하는 일이 조금이라도 줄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말 희한하다. 직업을 구할 때도 너무 너무 일방적으로 어떤 단순한 기준하에서 직업을 고른다. 정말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도 많이 실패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주된 원인은 그 일의 중요성하고 난이도에 비해서 투자하는 노동과 투자하는 어떤 중요성에 대한 어떤 가치 판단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고 결정을 하는 경향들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지 멍청해서가 아니고 어떤 것을 사물을 경시한다, 우습게 보면서 하기 때문에 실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마 일평생 모든 것을 다 가볍게 보진 않을 거고 어떤 거에서는 되게 신중하고 중요하게 접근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처럼 그 신중한 접근을 다른 데다도 갖다 대야 되는데 중요한 부분에서는 갖다 안 대고 시시껄렁한 부분에는 갖다 대기 때문에 자꾸 선택이 어긋나게 되는 것이죠. 뭐가 중요한지를 모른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일평생 남을 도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통상 경매 투자를 남의 집이나 뺏는 것으로 재수없는 집이다 라는 식의 판단으로 어설픈 동정심을 표출합니다. 제가 늘 느꼈던 거예요. 생전에 남한테 밥 한 끼 잘 안 사는 놈들이 꼭 이런 데 와서는 되게 선한 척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선이 뭐고 악이 뭔지를 분간하는 눈이 없는 상태에서 이러면 선할 것이고 저러면 악할 것이라는 단순한 생각하에서 판단하기도 합니다. 네. 자, 경매의 실체를 잘 모르는 자신의 무지함에서 이런 결과가 생김을 알아야 된다. 정리를 하자면 어떤 물건이란 것은 재수 없는 것, 재수 있는 것이 따로 없다는 것입니다. 채무자에게는 열받은 집일지 몰라도 낙찰자에는 부자로 살 수 있는 재수 있는 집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경매를 하지 마세요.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생각이죠. 사실은 잠깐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는 어떤 정말로 단조로운 생각인데 사람들은 이걸 깊게 생각해도 잘 모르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순전히 어찌 보면 머리의 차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또 어찌 보면은 머리보다는 어떤 운명적 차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사람이 죽으려고 뭔가 눈앞에 씌이면은 꼭 보면은 태풍 올 때 바다 낚시 가가지고 휩쓸려 죽는 사람 꼭 있죠. 타인의 생명을 잡아 먹으려고 이렇게 낚싯대를 들이우니까 결국은 자기가 죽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죠. 그죠? 뭐 낚시를 즐기고 싶다 그러면 가장 안전한 곳에서 즐겨야 되는데 꼭 보면은 위험한 곳으로 자기를 몰고 또 위험한 환경 속에서는 안 하는 머리도 있어야 되는데 굳이 태풍이 오고 풍랑이 센데 굳이 나가는 사람도 있다. 골프에 꽂히면은 천둥 번개 치는데 그 골프채를 들고 휘두르다가 천둥에 번개에 맞아가지고 죽는 사람도 은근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지 죽을 줄 모르고 돌아다니는 경우도 너무 많죠. 그러니까 설마 그 사람이 자기가 죽는다는 생각을 하겠어요? 안 하지. 하고서 그러진 않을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우리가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는다라는 이치도 굉장히 생각해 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